말씀 강론할 때 조금 말을 좀 더듬고 이래도 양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주에 월요일 날 울산에서 첫 기차 타고 인천 가서 영국 갔다가 토요일 날 밤에 거의 12시 다 돼가지고 집에 들어가서 주일날 설교 새벽부터 하고 월요일, 이번 주 월요일도 일본 갔다가 어젯밤 11시 좀 넘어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한 4시간 자고 오늘 아침에 지금 또 기차 타고 다시 올라왔는데 차가 조금 밀리네요. 그래서 약간 공중에 떠 있는 상태에서 말씀 강론할 때 주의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선교적 교회, 선교적 총회 은혜가 함께 하시기 좋겠습니다. GMS를 사랑하는 우리 이사장님과 임원, 그리고 함께 수고하시는 우리 이사님들과 본부 직원, 우리 모든 섬기시는 분들에게 먼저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홈페이지를 보니까 2025년 8월 현재 세계 96개국의 1,403 가정 2,528명의 선교사님들이 정말 힘을 다해서 눈물과 땀을 헌신을 쏟으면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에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될 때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그분들의 발자취를 기억하고 새 힘을 얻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또한 참석하신 모든 이사님들의 섬김과 후원과 기도의 손길이 세계 선교의 든든한 기둥이 되고 있음을 감사를 드립니다. 첫째, 세계 선교의 대헌장이신 우리 함께 읽으셨죠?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이 말씀은 지상 대명령이라고 불려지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마지막 말씀이고 모든 교회와 성도가 붙잡아야 될 세계 선교의 대헌장입니다. 이 본문의 배경과 의미를 먼저 짚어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인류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시고 만왕의 왕이시고 만유의 주로 높임을 받으셨습니다. 주님은 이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권자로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에 가장 위대한 사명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우주적 권세를 가지신 주님의 명령입니다. 그 권세에 근거하여 주님은 제자들을 세상으로 파송하시고 모든 민족을 향한 선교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특히 이 말씀은 당시 제자들이 두려움과 혼란 속에 있던 상황 속에서 주어졌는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이 예배 드리면서 의심하는 자들이 있음을 성경은 그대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연약함을 덮으시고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라 이렇게 하시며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을 확실하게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본문은 단순히 한 시대의 명령이 아니라 예수님이 권세와 임재를 약속으로 담보한 세계 선교의 대헌장입니다. 이 말씀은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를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고 모든 성도의 궁극적인 사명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선교하지 아니하면 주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이고, 반대로 교회가 선교에 헌신할 때 주님의 권세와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선교 비전을 좀 보겠습니다. 본문에 보면 네 개의 아주 중요한 동사가 나오죠. 가서 제자 삼아 세례주고 가르쳐 지키라. 그 중에 핵심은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것입니다. 가는 것도 세례 주는 것도 가르치는 것도 결국 제자 삼는 사역에 귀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선교 비전은 단순히 교세 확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 제가 이제 교단 순서에 따라서 하나님 은혜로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회장을 이번 계기에 겸하다 보니까 한국의 95%가 소속되어 있는 한교총하고 이제 중국 기독교 연합하고 이제 기본적인 MOU를 지난 7월인가요? 그때 이제 중국 난징에 가서 이제 전국기독교 회장하고 이제 체결을 했고, 이번 주 어제 수요일 날 이제 일본 복음 동맹 관계자들하고 역시 이제 MOU를 체결하면서 우리가 우리 한국과 한국 교회와 일본 교회가 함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지역과 민족과 열방을 향하여 증거하는 데 우리가 같이 힘을 모으자, 선교사를 함께 파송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미래 세대를 향하여 함께 하자는 그런 말씀을 가지고 서로 이제 지난 3월부터 진행이 되었었고, 지난 8월 13일 우리 한기총 주관으로 광복 80주년 기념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일본 복음동맹 이사장님께서 오셔서 또 말씀을 주시고 그렇게 교류하게 되어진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떤 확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제자를 세우는 일에 우리 모두가 부름받았기 때문에 부름받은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함께 이 귀한 사명을 같이 감당해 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세계 선교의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남겨주신 세계 선교의 대헌장을 성취하여 선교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와 총회 그리고 GMS가 붙들어야 할 세계 선교의 전략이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가는 선교입니다. 부름받은 우리 선교사님들 복음 들고 문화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직접 현장에 들어가는 섬기는 이 가는 선교사입니다. 지금도 96개국 1,403가정 2,528명의 GMS 선교사들이 생명의 위협과 불편을 감수하면서 오직 복음을 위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헌신은 오늘 우리 교단의 우리 한국교회의 자랑이고 주님의 지상명령에 대한 순종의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또한 보내는 선교입니다. 교회와 성도 그리고 이사님들. 그러나 가는 발걸음은 홀로 서 있을 수 없습니다. 모든 성도와 교회가 기도와 재정으로 헌신할 때 선교의 발걸음은 지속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이사님들 또한 교회와 성도를 대표하여 보내는 선교사로 부름을 받은 우리 모든 주의 종들, 후원과 동력, 섬김으로 선교사를 세우고 그들의 사역을 뒷받침하는 것이 바로 보내는 선교의 핵심인 것입니다. 세 번째, 지휘와 관리입니다. GMS와 총회가 바로 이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데, 이 모든 사역을 전략적으로 조직하고 지휘하고 관리하는 기관이 바로 GMS입니다. 아울러 총회는 GMS와 전국교회를 또 섬기며 선교의 동력을 제공하는 머리 역할을 감당합니다. 총회의 바른 영성과 신학적 토대 위에 교회와 선교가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전국의 교회는 선교적 교회이고 우리 총회는 선교적 총회입니다. 가는 선교사와 보내는 선교사, 그리고 이를 지휘하는 GMS와 총회가 함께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교를 완성해 갈 수 있습니다. 셋째, GMS 정기총회의 의미입니다. 오늘 열리는 GMS 정기총회는 단순한 조직의 회의가 아니죠. 이 자리는 선교적 교회, 선교적 총회를 다시금 결단하고 재확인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나아가 오늘의 총회가 세계 선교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는 도약의 계기가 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GMS는 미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로 많은 선교사를 파송한 국제 선교단체로 부상했죠. 이는 한국교회의 헌신과 총회의 뒷받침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만큼 이번 정기총회는 GMS의 위상을 점검하고 앞으로의 글로벌 선교의 비전과 방향을 정하는 전략적 총회, 또 미래지향적 총회, 선교적 총회가 되는 줄 믿습니다. 역사적으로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를 파송하여 세계 선교의 첫걸음을 내디뎠다고 한다면, 예루살렘 총회는 이방 선교의 원리를 확정함으로써 세계 선교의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이처럼 오늘 우리가 모인 GMS 정기총회도 선교의 현장으로 파송하고 지원하는 동시에 미래지향적이고 창의적인 선교 전략과 디지털 선교의 원리를 확정하는 이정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역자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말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약속이 우리 GMS와 모든 선교사 그리고 한국교회 위에 살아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선교적 교회, 선교적 총회로 서서 주님의 지상 대명령을 이루어가는 일에 더욱더 헌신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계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날까지 GMS가 이 일에 귀하게 쓰임받으시기를, 그것도 가장 앞장서서 쓰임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GMS 정기총회를 통하여 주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모두 선교적 교회, 선교적 총회로 서서 주님의 지상 대명령을 힘있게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